자, 사연자가 왔네요, 여러분들. 한번 사연자분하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사연에 대한 이야기죠?
성인이 된 후 사연 두 개가 있긴 한데 <laughs> 두 개 썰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좋아요. 저 엄청난 자신감이에요. 하, 저요.
<laughs> 자신 없어요.
아, 근데 되게 목소리가 좀 되게 활발하신, 쾌활하다고 해야 되나요? 네, 좋으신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그 성인이 됐을 때, 그러니까 겪었던 이야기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제보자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저희가 들어볼 테니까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해주세요. 큐!
액션.
저는 이게 성인이 된 후에 가장 무서웠던 썰인데 집에서 일어난 건데 하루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루는 부엌, 하루는 세탁기에 있는 베란다, 하루는 제 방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는 듯이 세 곳만 물건이 떨어지고 이때는 이제 저녁 10시쯤에서 아니면 그 사이에 새벽 1시쯤에 일어납니다. 특히 이렇게 연결돼서 많이 일어나고 그리고 제 방에 예전에 빨간 의자가 있었는데 등받이만 이제 빨간색 의자인데 선명하게 손바닥이 있어서 봤더니 손바닥이 등받이 한가운데 찍혀 있는 거예요. 너무 선명하게. 저는 의자만 잡아도 위쪽만 잡는데 이게 처음에는 손바닥에 있어서 뭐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자세히 봤더니 제가 그때 댔을 때는 제 손바닥보다 작았고 저는 외동이어가지고 이 손바닥이 이게 뭐지? 어디서부터 생겨난 거지? 하면서 저는 찾기를 시작했지만 이거를 찾는 게 힘들어서 친구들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가지고 무섭다고 하고 그리고 일주일 동안 이거를 지켜봤어요, 또. 근데 일주일 동안 또 계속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뭐가 진짜 있나? 귀신 있나? 이런 게 뭔가 있나 싶어가지고 혹시 몰라서 부엌에다가 놨더니 어느 날 보니까 없어져 있고 그리고 참고로 부모님은 의자에 이렇게 손은 잘 안 대세요. 근데 사라져 있더라고요. 그 후에는 이제 물건 떨어지는 거나 이런 게 아무것도 없고 제가 가위 눌림이 조금 심했어요. 많이 일주일에 한 네다섯 번 정도? 좀 괜찮을 때 한두 번씩 놀리는데 이게 아예 그 순간에 사라졌습니다. 저희 집에 뭐 귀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썰 하나랑 그리고 최근에 있던 일인데요. 이게 12월 3일 날 있던 일인데 정확히 말하면 5개월 전에 이제 저는 원래 저녁에 트위치 방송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밖에서 한번 방송을 해보자 해서 밖에서 방송하는 도중에 저희 집에서 15분에서 이제 20분 정도 걸어가면 하천이 있어요. 근데 거기 하천에 돌다리가 있어요. 돌다리가 두 곳이 있는데 한 곳에서 일어난 일인데 거기에 지나가 보니까 웬 핑크색 옷 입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저는 그때 당시에 핸드폰을 이제 돌다리를 찍고 있어서 사람을 발견하자마자 바로 핸드폰을 다른 쪽으로 돌리고 시선은 계속 핑크색 입은 옷 사람한테만 자꾸 집중이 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나무와 전봇대가 있었어요. 나무를 지나 전봇대 지나가는 순간 갑자기 없어진 거예요. 심지어 돌다리 있는 쪽에는 아무도 없었는데 핑크색 옷 입은 사람마저도 아예 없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뭔지 했는데 핸드폰에는 분명 영상에는 너무 선명하게 찍혀있고 제 눈에는 분명 핑크색 옷 입은 사람이 분명 앞에 있었는데 갑자기 사라진 거예요. 심지어 핑크색 옷 입은 사람이 한 6살에서 7살 정도 돼 보이는 애기 같은 게 보였고 저는 그 순간에 잘못 봤나 해서 아이들한테 막 영상이고 사진이고 다 돌렸어요. 근데 이게 귀신이라기에는 이게 뭐하다 보니까 그냥 사라진 사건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밖에서 처음 본 귀신 썰이었습니다.
일단 그 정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들은 걸로는 집에서 본인이 쓰시던 의자에 손자국이 남아 있었고요. 그 집에 살고 계신 분은 아마도 부모님 두 분과 본인 이렇게 세 분이 있었는데 본인이 집에서 가장 어린데도 불구하고 자기의 손 크기보다 작은 손자국이 남아 있었던 거죠. 이렇게 손바닥에 이런 자국이었나요? 이런 자국이었나요?
손가락이 위로 있었어요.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이게 한 에피소드가 있고, 두 번째 에피소드는 집 근처 10분에서 15분 정도 되는 거리에 하천이 있었고 거기를 걸어가고 있었는데 핑크색 옷을 입은 6살에서 7살 되는 여아로 추정되는 무언가가 앉아있을 걸 봤고 사진까지 찍었었는데 그 형체가 사라졌다는 말씀이시죠?
네, 아예 사라졌어요.
그 사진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살짝 정리해보면 트위치 방송을 하는데 트위치 방송하다가 돌다리 쪽으로 갔는데 돌다리 쪽에서 이상하게 찍혔다라고 해서 이런 걸 찍었던 거죠. 둔둔둔.
그러면 이게 지금 방송 캡처인가요?
네, 방송 캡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봤을 때 지금 문제들 이쪽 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여기 머리,
몸통, 다리.
네, 다리가 한 개인가요?
앉아있는 것처럼 보이는.
제가 잘못 봤나요? <laughs> 잠깐만요.
제보자님 혹시 근래에 충격받으신 일이나 아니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신 일이 있으셨나요?
그런 건 없었어요.
뭔가 스트레스 받는 일은 없으셨고요.
와, 근데 진짜 귀신 같다.
너무 그렇게 보인다. 두 가지만 더 알려주실 수 있어요. 그 손자국 봤었던 게 지금으로부터 얼마 전이고 요 형상을 보신 거는 지금으로부터 얼마 전이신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그 손바닥 자국은 약 2년 전이고 귀신 형태 본 거는 5개월 전입니다.
아, 5개월씩이나 됐어요? 혹시 이거를 특정 누군가에 보여주거나 그런 적 있으십니까?
친구들한테 영상이나 아니면 그 손바닥 자국은 이제 사진으로 돌렸어요.
손바닥 자국도 그럼 지금 사진이 있어요 혹시?
아쉽게도 그거는 삭제해서 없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손바닥 자국이 있는 게 의자 등받이 쪽이었나요? 등받이 쪽이 맞죠? 제가 이해한 게 그 등을 대는 쪽인 거고요. 그죠?
아니, 등 대는 쪽 말고 그 반대쪽에 네.
반대쪽이요. 혹시 사촌 동생이라던가 뭐 조카라던가 이런 어린아이가 있거나 집에 온 적이 있나요?
그때는 없었습니다.
뭔지가 특정되지가 않네요, 진짜. 진짜 핑크색이다, 정확하게.
네. 이 사진을 찍은 곳이 그 산책로인 거고요.
네, 상체로.
혹시 정확하게 어디인지 알 수 있을까요, 저희가? 아, 이거는 디스코드로 하면 돼. 와, 이거 진짜 잘하면, 제가 볼 때는 이렇게 형체가 있었는데 없어졌다는 거는 귀신일 수도 있지 않을까가 지금 제 생각이거든요.
이거 그러면 시청자가 몇 명이 같이 봤겠네요? 그 상황에서?
그때는 제가 없었어요.
그 혹시 원본을 가지고 계세요?
원본은 있어요.
아, 그래요? 혹시 보내주실 수도 있나요?
쇼츠인데 혹시 쇼츠로 보내도 될까요?
네네, 그것도 되고, 혹이라도 뭐 풀 영상이 있으면 더 좋고, 그 부분 앞뒤 5분 5분 해가지고, 네네, 10분 영상짜리면 더 좋고, 그리고 우리 제보자님 혹시 이 궁금하시죠?
그러니까 원본 영상이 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해요.
귀신인지 아닌지.
네, 궁금하긴 합니다.
그 지역이 어디시죠?
얘기해도 돼?
인천입니다.
아, 예.
가깝다.
그 매니저님께 그 주소 한 번만 <laughs> 찍어주세요.
아, 귀신인지 아닌지 이거 딱 봤을 때 좀 어떤 의견이 좀 생각이 드나요?
아, 저는 이 생각을 했었어요. 이게 2년 전에 한번 겪었고, 요번에 근래에 겪으셨잖아요. 그래갖고 뭔가 순간적으로 스트레스 받으시거나 충격받은 일이 있을 때 순간적으로 일시적으로 잠깐 영안이 트이는 경우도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혹시 그러한 게 아닌가 해서 물어봤던 부분이고, 근데 저도 이제 사진을 이렇게 보니까 저도 지금 너무 지금 긴가민가했고 이거 보셨다가 없어졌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인천이니까 저희가 출동할, 일단은 이것부터 정하죠.
네네네네.
누가 출동할 건지 눌러서 정하는 걸로 하죠.
네.
네. 하나, 둘, 셋. 아, 네.
네.
저기 한 개만 더 여쭤보고 싶은데 멀리서 봤을 땐 있었고, 그리고 카메라에 찍혔고, 없어지는 순간이 조금 더 자세하게 묘사가 가능하실까요?
거기 나무와 전봇대가 있었는데 나무가 좀 많긴 해요, 거기가.
네.
근데 나무를 지나고 이제 거기 앞에 전봇대가 바로 있었는데 그거 바로 지나자마자 없어졌어요.
지나자마자 그냥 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귀신처럼 사라졌다 이런 느낌이신 건가요?
네, 아예 없고 핑크색 옷 입은 사람도 아예 없었었어요.
이거 한 것만 다시 확인할게요. 그때 방송 중이셨어요?
네.
시청자분들이 그러면 안 계셨다고 말씀하신 건가요, 아까?
근데 시청자가 많이 없어서 뭐 없었다고 얘기했습니다.
네, 없었어요.
중간에 뭐가 떠 있잖아요. 벽에 붙어 있는 것도 아니고.
모르겠어요. 이게 떠 있는 건지.
방송 중에는 그 얘기를 혹시 하셨나요?
그때 당시에 사람이다 하고선 이제 핸드폰도 돌리고 제 눈은 이제 거기에 계속 가 있고 근데 전봇대 지나자마자 바로 사라졌어요.
근데 여기도 좀 이상해요. 이 해당 위치랑 이런 걸 좀 보고 싶은데 진짜 무섭게, 이게 무섭다. 뭐지? 이게 왜 이렇게 서 있...
그러니까 지금 저도 벽에 붙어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벽하고 또 떨어져 있어요. 근데 밑에 바닥하고도 떨어져 있고.
혹시 시간대를 대략 알 수 있을까요?
여기가 벽인가요? 저 다리라고 했으니까 그 교각하고 또
시간대가 이제 7시 반 정도.
겨울에 7시 반이겠군요.
사람이 위에 보면 얼굴 살색처럼 사람 얼굴처럼 보이거든요.
네.
여기서 봤을 때. 형체가 다 보이긴 하는데.
이 영상의 전체 다시 보기는 없으신 거죠?
네, 그때 쇼츠만 있어요.
와, 이거 좀 무섭다. 그 제보자님 혹시 그 좀 가능하시면 저희가 실례가 아니면 그 현장을 저희하고 같이 가서 좀 증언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어디서 찍었고 여기 위치가 어디고 저기서 보였다 등등에 대한 그것만 있어도 낮에 그 그림만 따더라도 밤에 저희가 조사하기도 편하고 그럼 인천 어디 쪽인지까지, 그러니까 무슨 구인지까지만 또 특정이 가능하시나요?
네. 네, 보입니다.
거기 사건 사고 많죠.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죠, 여기가 지금?
많아요. 아, 그리고 제가 이거 말씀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때 기웅님 채널에서 추적기 한다고 해가지고 이걸 제보했거든요.
하세요. 네.
혹시 여기도 뭐 이런 식으로 인터뷰해도 상관없을까요?
여기서 나가면은 추적기에도 나가도 되냐? 아, 안 됩니다.
그럼 둘 중에
이미 저한테 귀에 들어왔으면 제 겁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정말 규영이한테 미안한 얘기죠. 제가 하나 줬어요. 네, 하나 줬기 때문에, 제보가 들어온 거 하나 줬기 때문에 이거는 저한테 또 들어온 제보잖아요. 또 줄 수는 없죠. 네, 이건 가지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해보시죠. 자, 가실 분. 아, 형님. 아, 이렇게 또 컨텐츠 욕심이 있으시네.
아이고. 아, 야, 내가 누르려고 그랬는데 바로 눌러버리네, 마항아.
아, 그러니까요. 네, 혹여라도 그러니까 좀 현장 답사 좀 부탁드리고요.
빠르다, 순발력.
네.
알겠습니다.
일단 고, 네, 일단 고, 알겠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그 연락처를 매니저한테 좀 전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보자님.
네, 제가 따로 연락을 드려서 좀
아, 고맙습니다.
네네.
그 조사해야 될 것들을 미리 조사를 해보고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처음에 아무 사연도 아닌 줄 알았거든요.
근데 와, 사진 보고
아, 네, 저예요? 진짜 아무 사연도 아니어가지고 이분이 왜 사연이 이럴까? 근데 왜 채택이 됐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아, 이게 있었네요.
증거 자료가 너무 명확하게 있네.
명확한 게 있었네요. 그 영상하고 좀 뭔가 이렇게 보면 네.
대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실험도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현장으로 찍히는 거 저 너무 좋아합니다.
어떻게 보일지.
이건 로스트 각이죠, 사실은. 마왕 형님 1차 검증으로 증언 다 따면 저희가 가서 귀신인지 아닌지 확인까지 하는 부분까지 하면은 정말 이거 되게 그 여자는 왜 서 있었을까? 왜냐면 이런 컨텐츠 했을 때가 나왔던 게 세자매거든요.
제가 이제 그 한 가지 좀 걱정되는 것은 시간대가 7시 반이면은 좀 초저녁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지금 해가 길어졌잖아요. 제보자님이 보신 게 5개월 전이라고 하면은 겨울이어서 해가 제일 짧을 때거든요.
12월 3일 날
그러니까 그 당시의 조도랑 지금 같은 시간대 갔을 때 조도가 분명히 다를 수가 있어요. 이걸 좀 감안을 해서 움직여야 될 것 같기는 해요.
맞습니다. 옳습니다. 네. 역시. 그리고 또 거기 주변에 어떤 사건 사고가 있었느냐 좀 비슷한 부분까지 프로파일링 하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좀
혹시 뭐 시체가 떠내려 왔는가?
저게 원래 하얀색 원피스인데 뭔가 묻어가지고 빨갛게 보인 게 아니었을까.
관련돼 뭐라고요? 너무 무섭잖아 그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네.
관련돼서 혹시 그 지역에 관한 여러 제보가 있으신 분들은 제 이메일로, 매니저님 제 이메일 한 번만 올려주시면, 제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네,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네? <laughs> 관련돼서 조금이라도 힌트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있으면 여러분 보내주시면 제가 좀 주도 면밀하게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 윤시원 채널 들어오시면은 직접 사연을 제보하시는 곳이 있고요. 밑에 하단에 메일로 보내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읽어주기 위한 사연이라면은 읽어주세요라고 적어주시고 라이브로 제가 얘기하고 싶습니다 하면 라이브로 이렇게 제보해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